근데 햇볕이가 너무 땡땡하네.
너,
무단히 뛰고 왔고 거기도 하고 아니네.
햇빛이 너무 쨍쨍해?
응.
오늘 날씨 좋다. 아니야?
날씨가 안 좋네. 뚝이 좋네.
날씨가 안 좋은데 조금 좋다고?
응.
이거 이한이가 오늘 만들었어?
응.
이게 뭐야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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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따고, 땅고. 응.
땅콩! <laughs> 우와, 맛있겠다.
네, 나, 그치?
어.
이거는 내가 타왔네.
음.
이거도 내가 타왔다.
이한이가 사왔다고?
응.
이거 이한이가 만든 거야?
응, 이거 내가 만들었다.
우와.
따공인 거 내가 찢어도 여기다가 안 봐야 엄마야 먹이고 줬고.
우와, 이거는 이한이가 캔 거야?
응.
이거 이한이가 캔 땅콩이야?
응, 땅고.
우와. 땅콩!
땅, 땅.
<laughs>
<laughs>